쯔위가 입고 품절대란 났다는 빅토리아 시크릿 쯔위 브라. F컵 일반인이 입으면 어떨까? 미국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에 과연 재고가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. 직원분께 이거 트와이스가 입어서 난리 난 거 아니냐고 했더니 전혀 모르는 눈치시더라고요. 분홍 줄자를 갖고 다니면서 가슴둘레 재주시고 이름도 적고 가슴 크기도 적어주시는데 브라가 친절하고 직원이 예뻐요.
You're just like one of the models.
제 사이즈는 없었습니다. 어떻게든 구겨 넣어서 입어보려고 몇 개 담아서 탈의실로 따라갔어요. 지금만큼 내 무대는 세계가 아니라 탈의실이야! 이게 before, 이게 애프터. 가슴을 가운데로 모은 다음 위로 올려줘요. 소재도 부들부들하니 괜찮은데 사실 저는 너무 낑겨서 불편했는데 티 안 나죠? 저는 좀 작아 보이는 걸 선호해서 <laughs> 재수없죠. 어, 아무튼 패스. 아우, 이거지. 전 이런 bling bling한 거 너무 좋고 잠옷도 로망은 이건데 현실은 할머니 팬티도 아니고 할아버지 팬티 입고 짱구 수면 바지. bling bling한 건 립글로스 하나 샀네요. 이거 추천!